자, 유월 이십일 이제 방송 종료 전에 지금 뭐고 이 뭐냐 지수 읽어 드릴게요. 아, 지수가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뭐 방향은, 방향은 상방인 것 같아. 상방인데 조금 남았어요. 아직 상승하려 한 칠 포인트? 칠 포인트, 팔 포인트 정도 남았어요. 뭐 무난히 상승을 하는데 요렇게 가, 요렇게 상승을 하는데 여기 딱 데이고 나서 이 갭매우로 가면 문제가 생겨요. 뭐 강, 강하게 이렇게 뚫어주면 좋겠지만, 강하게 뚫어주면 좋겠지만은 그런 경우가 잘 없지요. 대개 요렇게 때려박고 백 포인트까지 후퇴를 했다가 여기서 다시 이제 재도약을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백칠십, 백칠십 포인트. 어, 겹겹이, 겹겹이 다 이제 저항이긴 한데 터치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적으로 상, 상승세를 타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갈 거고, 요렇게 어, 이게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한, 한국 시장에 조, 좋은 소식이 있고 미국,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 좋다면은 갭이 이렇게 뻥, 요, 요 날처럼 갭이 떠서 시작할 수도 있고, 그냥 흐름대로 하락, 하락으로 간다면은 요 갭을 메, 메우고 방향성 보고 갈 테고, 그러면 이제 지탱해주는 부분들이 이렇게 다, 다 깨질, 다 깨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
요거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둘 다 똑같아요. 이제 코스, 코스닥은 어제 이제 방향이 하락으로 간다 그랬는데 여기서 그 반등해줘 가지고 요 종가로, 종가, 종가 기준으로 잘 유지를 해줬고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, 여기 바라볼 수 있고 칠삼일 이제 사 포인트, 사 포인트 정도 바라볼 수 있어요. 상, 상방으로 사 포인트, 이제 하방으로는 여기지. 이제 하방으로 삼 포인트, 이제 그러니까 조정, 조정 받을 수도 있고, 하방 삼 포인트 조정 요렇게, 아니면은 요렇게. 만약에 내일 조정을 받는다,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, 조정을 받고 이제 아래일지 위일지 이제 결정하는 그런 날 될 거예요, 금요일 날. 근데 코스닥, 코스닥은 오늘 일 점 삼 퍼센트, 그러니까 여튼 뭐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해가지고, 대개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은 힘이 세다, 센 매수세가 조금 세가지고 일 퍼센트 이상 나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사, 요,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. 칠백삼십삼 포인트 정도 그냥 상승, 상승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위에 이제 요런 식으로 다 깔려 있어. 이제 점진적 우상향이라 그러죠. 요런 식으로 가면서 다 이제 뭐 삼십, 삼십 포인트, 삼십오 포인트, 뭐 사십이 포인트 뭐 요런 식으로 갈 거예요. 그냥 이거는 상승으로 갔을 때 이제 포인트별로 이제 저항 포인트야. 일단 터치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결정되는 부분이 많은데, 대충 뭐 내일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예상돼요. 유월 이십일 뭐 장후, 장후 지수 분석 끝났습니다.